하지만 또 빌 게이츠에 이어서 노벨상 수상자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더라고요. 비트코인이 10년 내에 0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었는데요. 빌 게이츠는 지난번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상화폐 전혀 쓸모가 없다. 이렇게 강력한 입장을 내놓았는데 그의 자서전인 소스코드 나의 시작의 출간을 앞두고 가졌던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게이츠는 높은 IQ를 가진 사람들도 가상화폐의 실체를 스스로 속이고 있다. 이런 강한 이야기를 내놓으면서 또 가상화폐가 본질적으로 가치 없는 투자 대상이다라는 입장을 재확인하기도 했습니다. 또 억만장자 클럽이라는 것은 없다. 모두가 같은 의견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면서 자신 개인의 입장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기도 했습니다. 2022년에도 가상화폐를 더 멍청한 바보 이론에 기반한 형상이라고 하면서 강하게 비판했던 바가 있는데요. 이때 비판적인 시각을 현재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이론이 무엇인가 좀 더 봤더니요. 자산 가격이 과도하게 부풀려진 그런 것을 알면서도 더 높은 가격에 사줄 더 멍청한 바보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만으로 투자하는 행위를 뜻한다고 합니다. 게이츠는 비트코인 채굴과 거래가 좀 과도한 전력을 소비하기 때문에 기후 변화에도 악영향을 미친다고 지적했고요. 이러한 입장 차이로 인해 게이츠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대립 구도에 서게 됐습니다. 그는 머스크가 비트코인에 투자한다고 해서 일반 투자자들이 이를 따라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머스크보다 재산이 적다면 주의해야 한다라고 하기도 했는데요. 머스크보다 재산이 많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편 게이츠의 첫 자서전인 소스코드는 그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삶을 담은 것으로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그 3부작 중에 첫 번째 책이 되겠고요. 올해 만 70세가 되는 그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는 내용을 담았다 이렇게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올해부터는 또 조각 투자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더 본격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 시계가 좀 더 빨라지고 있다 이렇게 명칭을 붙였던 기사인데요. 당국의 조각 투자 제도권이 과연 어떻게 될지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금융당국은 자본시장법 시행령에 투자 중개업을 신설을 하고요. 또 수익 증권 발행 감독 방안을 마련하겠다라는 계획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샌드박스로 운영됐던 조각투자 사업자는 향후에 정식 인가 형태로 운영을 하게 되고요. 금융위원회의 말에 따르면 조각투자 샌드박스 제도화 등을 위해서 이 자본시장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입법 예고했다라고 합니다. 당국은 그동안 샌드박스로 운영이 되었던 비금전 신탁 수익증권 형태의 조각투자를 본격적으로 제도권에 편입할 방침입니다.
조각 투자는 부동산, 또 지적재산권 이런 기초자산들을 여러 지분으로 쪼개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판매하는 형태를 말하는데요. 이 증권의 공모 발행을 통해 하는 조각 투자는 비금전 신탁 수익 증권의 발행 근거 제한으로 샌드박스를 운영해 왔습니다. 비금전 신탁 수익증권은 투자자가 특정 자산을 전문 관리자에게 위탁을 하고요. 또 해당 자산에서 수익이 발생하면 이를 투자자에게 나누어주는 금융상품이 되겠습니다. 이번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으로 인해서 또 비금전 신탁 수익증권이 제도권에 편입이 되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향후에 비금전 신탁 수익증권 관련 샌드박스 지정은 중단이 되고 또 새롭게 사업을 하기 위해선 정식으로 인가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시행령에 투자 중개업을 신설하고 또 수익증권 발행 감독 방안도 함께 마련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 자본시장법 시행령과 시행규칙 또 규정 등의 입법 예고 기간은 내달 17일까지로 이야기가 나왔고요. 이후에 규제개혁위원회라던가 법제처 심사, 또 증권선물위원회나 금융위 차관, 국무회의의 의결을 거쳐서 오는 6월 16일에 시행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미국 증시에서는 딥시크 AI의 충격을 강하게 받았었죠. 이제는 기술주의 조정 속에서 반사 이익을 또 기대하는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인공지능 딥시크가 촉발해냈던 이 기술주 매도세가 일시적으로 미국 증시에 혼란을 일으키긴 했습니다만 일부 업종에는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지난 초만 해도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비관적이었으나 시장에서는 딥시크의 등장이 실리콘밸리 AI 투자의 새로운 국면을 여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지난주 딥시크는 미국 AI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를 투자했던 그 기술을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실현했다라는 이야기들을 강조를 하면서요. AI 산업의 기존 투자 패러다임을 뒤흔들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17% 급락세를 보였고 다른 AI와 원자력, 전력 관련 종목들도 함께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 일각에서는 이 딥시크의 등장으로 인해서 AI 모델이 오히려 개선되고 가격이 낮아지면 AI의 도입이 더 가속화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점차 힘을 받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AI 기술의 비용 절감이 소프트웨어 업종에는 오히려 긍정적인 요인이 될 것이다라고 바라봤고요. 세일즈포스, 어도비, 서비스나우, 또 인튜이트 등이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국내에서도 네이버나 카카오가 당시에 좀 주가 상승을 보였던 것을 보면은 이런 부분들이 국내에도 영향을 함께 미치고 있구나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JP모건도 AI 투자가 기존의 반도체 중심에서 이제는 애플리케이션이나 서비스 쪽으로 그 분야가 이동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기술 비용이 낮아지면 혁신가와 기업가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열리고 또 장기적으로 고부가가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 유리해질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이 전력주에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노스라이트 에셋 매니지먼트의 크리스 자카렐리 최고 투자 책임자는 더 효율적인 AI가 전력 소비를 줄일 것이다, 이런 우려들 때문에 전력주가 하락한 바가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에너지 수요는 증가할 것이다 라고 바라봤고요. 전력주 비중을 확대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